안녕하세요. 여기는 밥상의 제왕입니다. 새해가 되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올해는 혈당 관리 제대로 해야지. 그런데 며칠 지나지 않아 질문이 쏟아집니다. 이건 먹어도 되나요? 왜 같은 걸 먹는데 나만 혈당이 오를까요? 오늘은 그 질문에 대한 답, 혈당을 헷갈리게 만드는 재료 5가지를 하나씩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피해야 할 음식 리스트가 아닙니다. 어떻게 먹어야 안전한지 실전 기준만 정리합니다. 준비되셨다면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면이 위험한 이유. 라면과 국수, 우동이나 파스타, 혈당 관리하면 가장 먼저 멀어지는 음식들이죠. 그런데 문제는 면 자체가 아닙니다. 구조입니다. 첫 번째는 흡수 속도. 정제된 밀가루면은 입에 들어가는 순간부터 소화가 시작됩니다. 밥보다 훨씬 빠릅니다. 두 번째는 국물. 면은 혼자 오지 않습니다. 국물이 함께 옵니다. 이 국물이 탄수화물 흡수를 더 빠르게 만듭니다. 세 번째, 양조절 실패. 면은 다 먹어야 한다는 생각. 이 세 가지가 겹치면 혈당은 급등합니다. 면 요리도 조건만 지키면 먹어도 됩니다. 첫째, 국물은 반이야. 국물은 음료가 아닙니다. 마시는 순간 탄수화물과 나트륨이 한꺼번에 들어옵니다. 둘째, 면의 양은 밥 반 공기만. 대부분의 면 요리는 밥 한 공기보다 탄수화물이 많거나 흡수가 훨씬 빠른 경우가 많습니다. 나머지는 건더기로 채우세요. 세 번째는 먹는 순서. 면부터 먹지 마세요. 고기, 달걀, 두부 같은 단백질 먼저. 면은 마지막입니다. 이것만 지켜도 혈당 곡선은 달라집니다. 다음은 면 요리 종류별 실전 전략입니다. 라면. 스프는 절반, 달걀 2개, 두부 반모, 채소는 필수로. 면은 70%만. 국물은 마시지 않습니다. 칼국수, 수제비. 면보다 건더기 먼저. 면은 절반 이상 남기고 김치를 곁들여서 드세요. 우동. 튀김 우동은 피하기. 달걀, 두부 많이. 국물은 한두 숟가락만 드세요. 그리고 면을 먹은 뒤엔 가벼운 산책하기. 10분만 걸어도 혈당 급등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끼는 탄수화물 최소화. 면을 다 먹는 게 목표가 아닙니다. 혈당을 지키는 게 목표입니다.
떡이 밥보다 위험한 이유. 똑같은 쌀인데 왜 떡이 더 위험할까요? 떡은 갈고 찌고 눌러서 만들어 소화효소가 훨씬 쉽게 작용하는 형태입니다. 밥은 쌀알 구조가 남아있어 소화에 시간이 걸리지만 떡은 입에 들어가는 순간 흡수됩니다. 다음은 떡으로 만든 음식입니다. 떡국 먹는 기준. 기준은 세 가지입니다. 한 끼 기준 떡국 떡 5에서 6조각. 고기와 달걀, 만두가 많을수록 좋고 국물은 한두 숟가락만 드시는 걸 권장합니다. 혈당이 덜 흔들립니다. 인절미와 절편. 찹쌀떡이 더 위험합니다. 한두 개 맛만 보시는 걸 권장합니다. 떡볶이. 떡은 5에서 6개만. 어묵은 적게. 달걀과 채소는 충분히. 국물은 절대 마시지 않기. 어묵도 가공식품이라 많이 먹으면 혈당에 좋지 않습니다. 다만 떡을 줄이기 위한 대체재로 소량 사용하는 건 훨씬 나은 선택입니다. 전분이 많은 음식도 주의해야 합니다. 감자 하나는 밥 반 공기와 비슷한 양입니다. 고구마는 주먹 크기 하나가 한 끼 기준입니다. 옥수수 한 개도 밥 반 공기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이 음식들은 여러 개를 같이 먹지 마세요. 감자면 감자, 고구마면 고구마. 한 끼에 하나만 선택하는 게 혈당 관리의 기준입니다. 과일은 건강하지만 혈당 기준에서는 전략식품입니다. 공복 과일 주스는 가장 위험합니다. 혈당이 쉽게 오르는 분들에게는 과일만 간식으로 먹는 방식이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과일은 공복에 먹지 않습니다. 혈당 기준으로 보면 식사 후에 먹는 게 더 안전합니다. 과일 주스는 피하세요. 통과일로 먹는 게 기준입니다. 하루에 한 번이면 충분합니다. 양은 주먹 하나 정도가 적당합니다. 과일을 간식으로 먹어야 한다면 단백질과 함께 드세요. 견과류나 치즈도 도움이 됩니다. 베리류는 다른 과일보다 혈당 부담이 적은 편입니다. 귤은 하루에 2개까지만 드시는 걸 권장합니다. 다음은 국과 찌개입니다. 국은 반찬이지 음료가 아닙니다. 국물 자체가 밥만큼의 탄수화물은 아니지만 여러 재료에서 나온 당분과 나트륨이 생각보다 많이 녹아 있습니다. 건더기 위주로 국물은 적시는 정도. 밥을 줄이면 국물도 줄이세요.
달걀은 혈당 기준에서 거의 완벽한 식품입니다. 문제는 달걀이 아니라 조합과 조리법입니다. 삶고 찌거나 기름을 적게 사용하세요. 하루 1개에서 2개면 충분합니다. 다만 콜레스테롤이나 다른 질환이 있는 분들은 개인 상태에 따라 의료진 상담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오늘 5가지 재료를 봤습니다. 면 요리, 떡과 전분, 과일, 국과 찌개, 그리고 달걀. 이 음식들이 혈당을 망치는 게 아닙니다. 기준 없이 먹는 방식이 혈당을 흔듭니다. 혈당 관리는 참는 사람이 이기는 게 아니라 구조를 아는 사람이 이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기는 밥상의 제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